핵심만 빠르게 살펴보는 주식 십 분 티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웅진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우, 씨, 오늘 웅진 상한가 같죠. 요게 지금 갑작스럽게 약간 시대의 흐름에 올라탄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따 볼 거예요. 나오다 보니까 오늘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게 되었다. 근데 얘 어차피 약간 조금 애매하게 끝내긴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상한가 폭이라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래서 약간 애매하게 끝내놨고 내일 이거 완성해주면은 굉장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크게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좀 체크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진이 오늘 상한가가 나왔는데 왜 상한가가 나왔냐? 이 웅진도 요즘 그 시대, 시대의 흐름이죠. 이차전지 사업에 진출을 해보겠다. 막 이런 얘기들, 사, 진출설이죠. 좀 더 정확하게는. 그래서 이런 지, 이차전지 쪽으로 좀 진출을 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설이 들리게 되면서 그 기대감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웅진이 지금 요게 원래 사실 최근에 올해가 이 반도체라든가 에이아이 쪽도 물론 강하게 움직였지만 사실 뭐 에코프로라든가 뭐 금양이라든가 막 이런 종목들이 이차전지 쪽이 미친 듯이 좀 움직였고, 얘네들은 계속해서 부각을 받으면서 움직이는 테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요쪽도 어쨌든 끝날 테마면 전망 자체가 여기서 한 번에 끝날 만한 테마다라고 하면 이제 대표적으로 정치 테마 같은 게 있죠. 뭐 총선 시즌, 대선 시즌 왔었을 때 순간적인 펌핑 나오고 끝나버리는 그런 테마. 그런 테마라면 사실 이런 기대감이 불 수가 없지만 이차전지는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가야 되는 방향이고 계속 전망 자체가 성장하고 있는 업종이다 보니까 그런 흐름이 올라탄다라고 했었을 때 기대감이 좀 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런 설들이 나오게 된 이유는 웅진이 이큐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서 이런 얘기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기대감은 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뭐 계속해서 어쨌든 지금 웅진이 큰 흐름상 위치상 봤었을 때도 주가의 위치상 봤었을 때도 한 발이 좀 필요했던 라인이긴 했거든요. 이따 설명드릴 거지만 그래서 그런 라인에 딱 제대로 된 이슈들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와준 거기 때문에 좀 더 기대해 볼 만하겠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얘가 지금 진짜 이 밑에서 박스권 그리면서 몇 년을 보내고 있나요? 진짜 오랜 세월을 보내주고 있거든요. 박스권 쫙쫙 그려주면서. 근데 이게 박스권이 중요한 게 이전에 있었던 저점 라인은 절대 깨트리면 안 돼요. 절대로. 왜냐면 이게 힘싸움 하는 거거든요. 얘가 너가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밑으로 갈 놈이니 위로 갈 놈이니 돌파를 어디 쪽으로 할 거니 물어보기 전 단계에서 힘 모아가고 있는 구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밑으로 뚫려버렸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완전히 이제 다시 하락 흐름으로 가게 됐겠죠. 근데 요 자리에서 결국 딱 시기 좋게 이런 이슈들 나오면서 오늘 이번에 상한가까지 말아놨기 때문에 그래도 다시 한번 기대감이 좀 불고 있는 상황이고, 요 웅진은 과거와 계속 똑같이 보시면 돼요. 무한정 여기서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얘 박스권이기 때문에 제가 박스권은 뭐라고 설명드리냐면 밑에 구간에서 보통 반등 자리를 잡게 되면은 상단 라인까지는 보통 간다.
어떻게든 간에 반등 패턴만 만들어주면 저점 잡았다라는 신호만 나오면 밀어 올리면서 다시 상단 라인까지 도전해보러 가려는 경향을 보이게 돼요. 근데 웅진이 그러면 여기서 좋아, 박스권은 밑에 구간 살리면 상단까지 갈 수 있는 거구나, 요거 이해를 하셨죠? 그럼 지금 라인은 어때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라인이란 말이야, 이런 자리들은. 왜냐면 빠졌을 때보다 먹을 수 있는 폭이 더 크게 보이는 구간이고, 어쨌든 살리기만 하면 윗라인까지 충분히 도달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게 이미 확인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구간들은 계속 째려보면서 눈여겨보다가 적절한 타이밍이 오면은 그럴 때 공략 타이밍을 노려봤었을 때 기대값이 굉장히 클 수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조금 애매하게 끝냈다라 그랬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저점을 잡았다. 음, 박스권에서 저점 반등에 확실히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는 패턴이 있어요. 그냥 떨어지면 그냥 막 사면 되나? 아니죠. 이거는 잘 살려줬기 때문에 참 다행이지만 이러다가 깨져버리는 순간 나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반드시 확인해줘야 됩니다. 뭘 확인해주냐? 저점을 잡았다라는 패턴. 그 패턴이 뭐냐? 봐봐요. 왓, 이런 패턴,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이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박스권 돌파 패턴이라고 하든지 이런 패턴이 나와줘야 그때서부터 얘가 저점을 잡았다. 왜? 힘싸움하다가 이겼으니까 종가상 돌파가 나온 거거든요. 이런 게 나와줘야 얘는 여기가 이제 저점으로 자리 잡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추가적으로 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저점을 잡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돌파 패턴이 나오니까 그때서부터 슈팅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 나오니까 슈팅 이렇게 가는 거라고요. 이 패턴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보셔야 되고 확인하고 나서 보셔도 늦지가 않아요. 근데 웅진은 지금 어떠냐? 왔다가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여기까지 이제 사실 오늘 상한가 폭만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종가 이상 마감을 해줬으면 매우 베스트였겠지만 아직 그것까지 나오진 않았단 말이야. 그럼 내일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내일 포인트는 뭐겠어요? 우선 오늘 상한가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 떠서 시작을 하겠죠. 내일 종가상 천육백 원 정도 이상에서 마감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얘는 왔다 갔다 종가상 돌파 패턴까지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부터 다시 한번 저점 자리 잡았다라는 신호고, 요 자리 근처에서 힘 모았다가 딱 터지는 순간부터 요때처럼 똑같이 슈팅이 나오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반드시 보셔야 되는 건 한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려드리면요. 한 천오백오십 원 정도인데 천오백육십 원 정도인데 천오백육십 원 이상 종가 마감을 양봉으로 반드시 해주고 나면 요 근처부터는 탄력이 잘 붙는 라인이고 저점 잡았다라는 신호니까 쭉 쳐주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서 요거까지 완성해주나 확인을 하시고 나왔다 하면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만 꼭 기억을 하시면서 반드시 넘어가 주는지 그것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좀 체크하시고 목표가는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목표가는 우선은 요 자리가 지금 돌파각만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우선은 지금 요 단기 파동만 넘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일 차적으로 이 정도 폭만큼은 움직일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목표가는 일 차 목표가 넘어가기만 한다라고 하면 이천 원까지 볼 수 있으니까 다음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천 원 정도 잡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분할 익절 한번 해주세요. 분할적으로 익절 한번 해주시고, 분할 익절 한 다음에 바로 추가로 만약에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이 큰 파동까지 한 번에 넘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파동은 원래 작은 데서 넘기고 큰 파동으로 계속 넘겨가는 거예요. 작은 파동을 넘겼더니 일 차 목표가 이천 원까지 갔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마저 돌파가 나오면 이 큰 파동까지 넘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 사천 원까지 가겠죠. 그러니까 이게 파동을 넘기고 넘기는 싸움인데 어디서 걸렸다 갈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돌파 나오고 나면 이런 데서 타점 노려보고 올라올 때 이천 원 정도 구간에서 우선 일 차 목표가 익절을 한다. 절반 익절하고 나서 남은 분량이 그대로 가주던 조금 눌러줬다 가주던 자기 본전만 건드리지 않는다라 그러면 홀딩할 수 있죠. 남은 거 어차피 수익 챙겨놨으니까. 남은 거 홀딩하시면서 돌파 나오면 그 다음 자리 사천 원까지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돌파하기 딱 절반 털었어. 근데 갑자기 실패하다 꺾이네? 상관없지. 왜? 익절 이러려고 챙겨놓은 거거든요. 남은 분량은 내 본전에서 그냥 그대로 이 영 퍼센트 수익률, 수익률도 아니죠. 그냥 딱 본전에서 털고 나오면 여기 수익, 여기 본전 어쨌든 플러스 나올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대처를 하시면 깔끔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거니까 요렇게 대처하시면서 다음 흐름들 어떻게 터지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이제 이해 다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가지고 말씀드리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어때요? 슈팅이 빵! 빵! 이렇게 쏴버린단 말이에요. 움직임 자체가. 얘가 한성질 하는 놈이에요. 그래서 올라갈 때 미리 목표가라든가 미리 계획을 세워놓지 않고 보면은 중간에 뇌동매매하기 십상입니다. 변동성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획을 잘 세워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요 계획이 무조건적으로 맞지는 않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계속 중간중간 좀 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 세워놓으시되 요 시장 상황 변수들에 맞춰서 조금씩 계획을 수정을 해나가시면서 보셔야 돼요. 근데 제가 이것까지 다 해드리고 싶지만 뭐 어쨌든 영상은 제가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으니까 뭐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할 수 있지만 다음 얘기를 제가 지금 상황에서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영상은 약간 실시간성 면에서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단점이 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걸 좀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아, 예를 든다라고 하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이런 흐름들을 어떻게 체크하면서 보는 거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와주려면 어떤 흐름이 반드시 나와줘야 되고 나왔을 때 일 차 목표가 어디, 이 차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 거구나. 잘 움직이다가 시장 상황이 좀 꺾이는 등 문제가 발생한다 싶으면 중간에 그냥 끊어버리고 나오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는 거구나. 지금 이탈각이 나왔을 때 위험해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알림방에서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거죠. 종목 공유를 좀 하루에 한두 종목씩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하루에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량 좀 목표로 해가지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로 좀 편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좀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어지간 한 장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거의 한두 종목씩은 꼭 수급이 들어오는 것들이 몰리기 때문에 정말 완전히 폭포수같이 하락이 나오는 막 그런 장을 제외하고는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같이 공유도 좀 받아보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타이밍에 지금 공략을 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도 같이 보시면서 견해도 좀 넓혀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요. 올려드리고 나서 뭐 이런 식으로 상한가 달성, 그리고 뭐 수익이 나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계속 알림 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가고 있는 건지도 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다른 대응들도 좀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같이 설명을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려드리는데 또 중요한 것들이 사실 여러분들 대부분 계좌가 깔끔한 경우를 제가 이 많이 보지를 못했거든요. 거의 대부분 막 터줏대감처럼 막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물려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자기가 처음부터 뭐 계획하에 가져, 사실 계획하에 사십 퍼센트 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씩 치면서 가져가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그냥 물린 거지. 정말 솔직해집시다. 이런 것들은 솔직하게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솔직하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이 이제 악성재고죠. 악성재고. 이런 것들은 악성재고라고 부르는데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것들은 어차피 여러분들 이런 것들, 아, 손절을 자기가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날아가 버리는 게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익들도 좀 잘 챙겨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수익도 조금씩 챙겨 가시면서, 이거 챙기고 땡이 아니라 챙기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뭐 어떤 종목이 어떻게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걸로 수익을 좀 내시면서 같이 조금씩 같이 줄여 나가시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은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수익 챙겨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처리해야겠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이 있으면 같이 상세 처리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하시는 거지만 같이 해 나가시면서 아무래도 진행을 해 나가시면은 조금 더 계좌 안정화가 빨리 돼서 이제 두 눈 뜨고 조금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도의 계좌가 완성이 되면은 그때부터 좀 수익을 안정적으로 쌓아나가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같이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계좌 안정화도 좀 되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요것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시황 브리핑도 또 드리고 있죠. 오전에도 드리고 있고요. 점심에도 드리고 있고 오후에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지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도 설명을 드리고 있고, 테마적으로는 지금 뭐가 가장 핫하게 움직이고 있고 약세 테마는 뭐가 있는지, 업종별로 봤었을 때는 어떤 업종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어떤 업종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같이 어차피 시장 상황 따라갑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주도 면밀하게 보시면서 아, 어떤 식으로 내가 오늘 대응을 해야겠구나, 머릿속으로 시나리오도 좀 한번 짜보시고 이 도움도 좀 받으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운영을 하고 있고, 자, 아침부터도 브리핑 당연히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후에도 브리핑 이런 식으로 드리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한 번씩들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공유도 한 번씩들 받아보시고 이렇게 시황 브리핑도 또 받아보시면서 서로 간에 또 정보도 교류도 하고 여러분들끼리도 뭐 대화도 좀 하고 하시면서 조금 더 우리가 뭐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껑충 뛰는 거는 힘들어도 전, 점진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정보 교류를 계속 하시면서 도움도 좀 받으시고, 어찌되었든 제가 더 오래 했을 거 아니에요. 저의 견해들도 아낌없이 나눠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 토대로 여러분들의 실력들도 좀 같이 일취월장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같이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알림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